과학입니다. 그리고 신약입니다. 어떠하느냐? 두 사람을 살펴봅니다. 누구냐? 도킨스입니다. 그리고 C.S. 루이스입니다. 도킨스는 과학자입니다. 그리고 루이스는 인문학자입니다. 도킨스는 무엇하느냐? 도킨스는 기독교 신앙을 저버립니다. 그리고 도킨스는 무신론자로 돌아섭니다. 루이스는 무엇하느냐? 루이스는 신학을 문학으로 연결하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루이스의 특징은 정보만이 아닙니다. 루이스의 특징은 참여입니다. 과연 믿음의 토대는 무엇인가? 그리고 과연 믿음의 결과는 무엇인가? 신자는 인생의 의미를 돌아봐야 합니다. 특히 과연 믿음은 합리적인 것인가? 도킨스는 믿음에 대하여서 이성이나 과학으로 입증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루이스는 믿음에 대하여서 당장은 이해하기 어려워도 끝까지 믿고 신뢰할 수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역사를 돌아봅니다. 어떠하느냐? 철학이 발달합니다. 그리고 철학은 세상에 대하여서 다양한 방식으로 설명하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사고의 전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자는 세상에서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을 참되신 하나님에게로 인도합니다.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비로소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초한 믿음을 가집니다. 우리 모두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가지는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